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이하준 교수의 성숙을 위한 고전 읽기, 제목 오래된 생각과의 대화입니다. 이 책은 모두 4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중에서 4장에서 에리히 프롬의 실존 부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제는 소유와 존재 그리고 삶의 태도입니다. 소유와 존재 그리고 삶의 태도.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 자본주의적 생활 양식, 자본주의적 논리로부터 자유로운 삶이 가능할까요? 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셀 수 없을 만큼의 돈을 가지고 돈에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으면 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본주의 사회로부터 자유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듣기에는 꽤 그럴듯한 대답이다. 돈을 쓰고 써도 돈이 남아서 자유롭다 못해 권태에 빠지거나 공허와 무기력에 빠진 사람들도 종종 있지 않은가. 그러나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프롬이 말하는 존재적 실존 양식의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다른 예를 들어보자. 생활고에 시달리면서도 세상에 빚지는 것이 싫다며 전 재산 70만 원을 남기고 세상을 뜬 송파구 세 모녀의 자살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무엇인가? 이 사건을 보면서 분노하거나 우울해한다면 당신은 정상적인 사회 감성을 가진 사람이다. 이 세 모녀에게 존재적 실존 양식에 대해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금욕을 강요하는 종교적 광신자이거나 정상적 사고의 소유자라 할 수 없다. 위와 같은 사람들을 프롬의 관점에서 보면 자신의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물건, 물질도 소유하지 못한 빈곤한 사람들이다. 이들은 실존적 소유가 불가능한 사람들이고 또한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지킬 수 있는 물질적 기반 자체가 망가진 상태였다.
다음은 에리히 프롬의 저서 소유냐 존재냐 중에서의 일부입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 소유냐 존재냐의 양자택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소유하는 것을 점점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을 지상 목표로 하는 사회 속에서 소유하는 것과 존재하는 것 사이에 어찌 양자택일이 있을 수 있나요? 그러나 일찍이 인생의 위대한 스승들은 소유와 존재의 양자택일에서 그들의 철학적 관점의 핵심을 찾아냈습니다. 소유와 존재는 근본적으로 다른 인간 체험의 두 가지 형태로서 그 각 양식의 강도가 개인의 여러 성격 및 여러 유형의 사회적 성격의 차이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사유재산, 이윤, 권력이라는 기둥 위에 정립된 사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소유적 실존 양식은 사유재산에서 파생되어 나옵니다. 소유지향의 태도는 타인을 배제하며 나의 재산을 지키고 그것을 생산적으로 활용하려고 부심하는 것 이외에는 자신에게 다른 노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소유적 실존 양식은 주체와 객체 사이의 살아있는 관계나 생산적 과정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체와 객체를 사물로 만듭니다. 소유적 실존 양식, 재산과 이윤을 지향하는 태도는 필연적으로 권력의 욕구, 말하자면 권력의 의존성을 낳습니다. 지배하려는 상대 생명체의 저항을 깨부수기 위해 폭력이 불가피하며 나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것을 앗아가려는 사람들에게 맞설 힘이 필요합니다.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우리는 특정한 사물을 소유하고 보존하며 육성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이런 종류의 기능적 소유는 그것이 인간의 실존에 뿌리박고 있으므로 실존적 소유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생존에 기여하는 합리적으로 조정된 충동입니다. 여기까지는 에리히 프롬의 소유냐 존재냐 중에서였습니다. 프롬의 저서 소유냐 존재냐는 모든 삶의 양식을 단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거나 자본주의 사회에서 심성훈련을 통해 현명하게 살아가자는 식의 공허한 도덕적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 쓴 책이 아니다. 그렇다고 불교적 관점의 유사성을 드러내기 위한 책은 더더욱 아니다.
그는 정신분석학적 방법을 빌려 두 실존 양식의 차이를 이루는 경험적 토대를 찾아보고 존재적 실존 양식으로 이행에 따른 조건들을 탐색하기 위한 목적으로 책을 썼다. 정신분석학적 방식이라는 말에 프로이트를 떠올릴 것이다. 그러나 프롬은 프로이트의 개인 심리학을 비틀어 사회학화한 자신의 사회심리학적 방식으로 소유와 존재의 문제를 분석한다. 이를 이해하려면 프롬이 사회구조, 사회적 성격, 개인의 성격이라는 도식으로 소유적 실존 양식과 존재적 실존 양식을 설명한다는 것을 간파해야 한다. 프롬은 사회구조가 개인들의 사회적 성격은 물론 개인의 성격에도 강력한 영향을 준다고 본다. 자본주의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그 속에 사는 사회 구성원은 자본주의적 사회에서 요구하는 자본주의적 속성을 갖게 된다는 것이다. 고도로 발전한 산업사회에서 사회 구성원들의 사회적 성격은 시장적 성격을 갖게 되고 그것이 개인의 차원에서 소유적 실존 양식으로 나타나게 된다. 프롬의 관점을 응용하면 권위주의적 사회나 사회주의 사회에서 사는 사람들은 권위주의적 성격과 사회주의적 성격을 띠게 되고 그러한 삶의 양식을 추구하게 된다. 이러한 그의 주장은 유년기의 심리적 경험을 중심으로 하는 프로이트의 개인 심리학의 도식과는 사뭇 다르다. 프롬은 소유적 실존 양식이나 존재적 실존 양식 모두 인간의 본성에 잠재해 있는 가능성으로 보고 인간 자신의 선택에 따라 자신의 삶의 내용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다. 인간이 어떤 사회 구조와 환경에 노출되어 있느냐가 관건인 것이다. 16세기 이후를 보면 자본주의가 발전하면서 사회적 성격의 혼합이 일어나다가 산업사회에 접어들면서 완전히 시장적 성격의 지배를 받는다. 그리고 프롬은 누구나 소유적 존재 양식을 추구하고 소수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려 한다고 말한다. 그것은 곧 도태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또한 인간의 일반적인 심리적 특성이라고 흔히 일컫는 이기주의, 자기중심주의, 소유욕도 인간의 자연적인 심리적 속성이 아니라 사회적 산물로 간주한다. 이는 그러한 심리적 특성들이 소득, 사유재산, 이윤을 토대로 하는 사회에서 강화되며 고착된다는 말로 이해하면 된다.
플라톤이 구상했던 공유제 사회나 원시 사회에서 발견되는 실질적인 공유제 사회에서는 프롬이 말하는 소유적 실존 양식이 자리 잡을 수가 없다. 사유재산이 존재하지 않고 공유가 미덕인 사회에서 사익과 소유를 추구하는 사회적 성격은 출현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한 사회에서 만약 이기적 성격 유형이 소유적 삶을 추구한다 해도 곧 도태될 수밖에 없다. 소유적 실존 양식은 사유재산 제도와 그것의 이론적 토대가 구축된 근대 이후 자연적인 삶의 방식으로 승인받게 된 것이다. 문제는 소유적 실존 양식이 보편적인 삶의 양식이 되면서 발생한다. 이러한 삶의 방식은 가혹한 경쟁과 적대감, 냉혹과 탐욕으로 점철된 것으로 자연과 인간관계 파괴, 타자와의 관계 파괴, 자기 자신의 파괴를 야기한다. 즉 인간의 이기적인 자연 지배는 환경 파괴로 이어지고 재산 축적을 위한 몸부림은 타자와의 관계를 인간 대 인간에서 인간 대 사물의 관계로 바꾸며 자기 자신을 교환 가치로 환원시켜 철저한 상품화의 논리로 자기를 파괴하는 결과를 낳는 것이다. 이러한 과정에서 인간 이성의 비판적 반성 능력은 작동을 멈추고 도구화되고 기능화된다. 다시 말해 욕망의 전차를 조절하는 기관사로서의 이성은 사라지고 이성이 스스로 기관차의 연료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 프롬은 소유적 실존 양식과 권력의 연관성을 필연으로 파악한다. 사람들은 재산을 축적하고 지키고 확대하기 위해서 권력을 활용한다. 당신에게 충분한 돈이 있다면 당신은 돈을 이용해 권력을 획득하거나 권력을 가진 자와 관계 맺기를 원할 것이다. 정치적 욕구가 없던 사람도 배가 부른 경험을 하고 나면 그 편안함과 재산을 효과적으로 유지하고 확대하려는 욕구에 빠지기 쉽기 때문이다. 이때 권력만큼 좋은 방패가 없는 것이다. 탈세와 면세 혹은 경제적 특혜를 둘러싼 부와 권력의 유착사를 살펴보면 프롬의 주장에 공감할 것이다. 문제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소유적 존재 양식은 불가피하며 누구도 그것으로부터 쉽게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점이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프롬은 언어, 문학, 사랑, 학습과 독서, 기억, 대화, 지식, 권위 행사, 신앙 등 일상의 전반에서 뿌리내리고 있는 소유적 존재 양식을 증명하려 했다.
게다가 프롬은 서구 사회를 지배하는 기독교조차 예수가 보여준 존재적 실존 양식을 저버리고 소유적 존재 양식의 삶을 확산시키는 데 일조했다고 비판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의 종교들은 인간의 진정한 존재적 삶을 뿌리내리는 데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다. 시장화된 세계, 시장화된 성격, 시장화된 개인, 시장화된 종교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이 그곳에서 도태되지 않고 적극적 행위자가 되려 한다면 탈출의 가능성은 좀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든 인간과 병든 사회를 고쳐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공감할 만한 주장이다. 하지만 앞서 말한 바와 같이 프롬의 시각에서는 종교란 이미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는가? 프롬은 결국 인간이 해답이라고 말한다. 인간 자신이 다시 존재되기를 시도해야 한다는 것이다. 프롬은 소유에 집착하는 인간을 만든 사회를 개혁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리고 그러한 개혁이 가능한 조건으로 인간 자신의 개혁을 요구하는 것이다. 마르크스의 초기 사상에서 휴머니즘의 보고를 찾아냈던 프롬은 사회 구조의 변혁이 열쇠임을 확신한다. 프로이트로부터 심층 심리의 중요성을 학습했던 프롬은 인간 성격 구조의 근본적 변화라는 이중 전략만이 소유적 실존 양식에서 존재적 실존 양식으로의 이행을 가능하게 한다고 전망한다. 프롬은 이러한 사회와 인간을 건전한 사회와 건전한 인간으로 명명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신분석학의 사회학화를 주도했던 프롬답게 건전한 인간을 위한 건전한 사회를 만드는 일에 방점을 찍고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것을 위한 첫걸음으로 건전하고 이성적인 소비를 지향하는 생산의 수행에서 해결책을 찾는다. 이를 위해 프롬은 건전하고 분별 있는 소비를 위한 계몽운동뿐만 아니라 이익과 성장에 초점을 맞춘 기업가적 관점의 전환을 요구한다. 존재적 실존 양식의 구축을 위해 위로부터의 개혁과 아래로부터의 개혁을 동시에 실천할 것을 제안한 것이다. 아래로부터의 개혁에서 중요한 것은 모든 사회 구성원들의 적극적 행위를 통한 산업민주주의, 정치민주주의의 실현이다. 프롬은 이러한 사회적 구조의 변화들이 존재적 실존 양식을 지향하는 새로운 인간의 출현을 촉진할 것으로 전망한다. 다음부터는 프롬의 말을 옮긴 겁니다.
존재적 실존 양식의 전제 조건은 독립과 자유 그리고 비판적 이성을 지니는 것입니다. 그중 가장 본질적 특성은 능동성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를 새롭게 하는 것, 자기를 성장시키고 흐르게 하며 사랑하는 것, 고립된 자아의 감옥을 초극하며 관심을 가지고 귀 기울이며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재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중심주의와 아집을 버려야 하며 신비주의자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마음을 가난하게 하고 텅 비워야 합니다. 우리 과제는 건전한 인간을 위한 건전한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존재지향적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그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자신의 경제적, 정치적 기능을 적극적으로 인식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산업적, 정치적 참여 민주주의가 완전히 실현된 한에서만 우리는 소유적 실존 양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투철한 휴머니스트들이 공통된 확신입니다. 여기까지 프롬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결국 소유냐 존재냐에서 프롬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과감히 선택하라는 것이며 소유적 실존 양식으로 야기되는 모두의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 선택은 필수라는 것이다. 그 선택은 바로 존재되기로서의 삶의 방식이다. 물론 부패지수, 청렴도 지수, 부의 양극화, 사회 위험의 사사화가 일상화된 한국 사회에서 존재적 실존 양식을 요구하는 것은 낭만적 도덕주의에 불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경제정의, 사회정의의 토대가 구축되지 않은 정글 사회에서는 소유의 욕구, 소유적 존재 양식의 극대화가 유일한 생존의 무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이러한 현실 진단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그래도 우리는 집단지성의 힘과 우리 자신들을 믿고 출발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해야 한다. 해방 이후 경험한 한국식의 천박한 소유적 실존 양식을 확대 재생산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리고 프롬이 말하는 개개인에게 생존 근거를 마련하는 것, 합당한 노동 조건, 시장의 빅브라더만을 위한 자유시장 경제의 포기를 위해 우리는 결단해야 한다. 이러한 결단만이 새로운 당신, 새로운 당신의 가족, 새로운 당신의 한국 사회의 가능성을 열 수 있다. 소유와 탐욕의 싸움으로 아우성치는 이곳에서 숨을 쉬기 위한 변화의 결단이 필요하다.
형식적 합리성의 테두리 안에 질 좋은 삶의 내용을 담아내고 소유적 삶을 강요하는 사회를 바꾸기 위한 결단을 지금 여기서 해야 하는 것이다. 그것이 프롬식의 인본적인 공동체 사회주의 형태를 갖는 것이든 새로운 한국 사회의 모델을 만드는 것이든 결단은 빠를수록 좋다. 그리고 기억해야 한다. 60년 전 프롬이 병든 사회를 고치기 위해 내놓은 책 건전한 사회에서 정치, 사회, 문화, 경제적 변화를 호소했고 40년 전 소유냐 존재냐의 책에서도 여전히 호소하고 있는 이야기를, 그리고 그 호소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삶을 위해 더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것을. 소유와 존재 그리고 삶의 태도 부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